안녕하세요. 그나무타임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누가 크냐를 주제로 제자들 가운데 변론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당하실 수난을 그렇게 재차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의미를 깨닫기는커녕 아직도 여전히 자기 확인에만 온통 관심을 기울이는 제자들의 다툼 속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고려 대상조차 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기대가 욕심이 된 것 같고요. 아마도 제자들의 평균적인 생각이겠죠? 아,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말씀 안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예수님을 통해 기대했던 자신들의 한껏 부푼 마음의 소리에만 귀를 기울이는 제자들을 보면서 예수님은 완전히 혼자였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소리가 커지며 이러쿵저러쿵 설전이 오가고 있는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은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십니다. 이런 작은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한다면 그것은 곧 나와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이며 그 사람이 진정 큰 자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일손이 부족했던 고대 농경사회에서 어린아이의 존재는 무시되기 일쑤였습니다. 쉽게 말해 제 밥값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유용했던 거죠. 언제나 조건과 자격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위대함과 작음은 애당초 반목하는 개념일지도 모릅니다. 비교를 통한 분리의식을 가지고 자기 확장이라는 내면의 욕구를 쫓아 움직이는 제자들에게 진정 위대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를 통해 실감나게 표현하시는 것입니다. 요지는 간단합니다. 위대함은 물리적이고 물질적인 어떤 소유와 힘이 아니라 그 사람이 주님과 어떤 관계에 놓여 있는가에 관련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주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습니다. 그 관계는 그리스도의 삶에 동참하는 믿음과 불과 분의 관계에 있는데요. 여기에는 주님을 영접하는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한 결정적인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름 아닌 작고 낮은 자를 섬기는 마음과 자세야말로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거든요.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주님의 섬김은 어디까지였나요? 죄인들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기꺼이 자신을 맞추십니다. 죄인들의 죄를 떠안으시고 그 아픔을 제 몫으로 감당하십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이해하는 가장 깊은 깨달음은 무엇일까요? 우리를 향하여 베푸신 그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 어떤 것도 우리는 왜? 라는 질문 앞에 세워야 합니다. 당연한 건 없거든요. 그렇다면 지극히 작고 하찮은 나에게 베푸신 주님의 그 은혜를 안다면 우리가 무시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단 하나도 없습니다. 결국 사람을 섬기는 일에 있어 우리에게 가능성이 희박한 케이스는 없어야 된다는 말이 됩니다. 넉넉한 자기만족 속에서 자신들의 상식선에 맞추어 몇 가지의 호의로 베푸는 형식적인 환한 미소와 넘치는 주관적 친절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보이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알기에 주님께 가슴 깊이 감사하는 자만이 실용주의 바이러스가 창궐한 세상 속에서 서로 간의 비교와 분리라는 이 다툼의 성질을 십자가에 못 박고 사람을 존중히 여기는 예수님의 그 마음을 몸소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쉴 새 없이 확인받고 싶어하는 자아의 절대적인 힘 앞에서 오늘 먼저 우리의 눈에 들어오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신앙에 대한 속물적 우월의식이라는 영적 자만의 깊은 잠에서 깨어나 오늘도 나 같은 사람에게조차도 각별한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이웃을 섬기는 기쁜 소식으로 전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 사람이 진정 위대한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